잘 지내셨어요?
네.
네, 어떻게 좀 햄스트링 때문에 다시 또 재활을 한 상황이어서 근데 지금 좀 몸 상태는 좀 어때요?
네. 어, 뭐 몸 상태는 좋고 어찌됐든 수술 전에 그런 백 퍼센트는 아닌 것 같은데 네, 거의 다 온 것 같아서 네, 만족하고 있어요.
네. 어, 그 햄스트링 부상이 좀 언, 어떤 상황이었어요?
사실 준비를 지금 이제 어깨 수술하고 재활하면서도 러닝도 많이 뛰고 좀 이렇게 했는데 이제 정작 또 시합 때 뛰는 것과 연습 때 뛰는 거는 조금 다르기도 하고 그건 이제 또 스파이크를 신고 이제 막 뛰다 보니까 뭐 막 큰 부상은 아니고요.
그렇죠. 음.
어찌됐든 어깨에 지금 좀 문제도 있기 때문에 구단에서 조금 더 배려를 한 것 같아요. 트레이닝 파트에서도 괜히 지금 어깨 재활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쉬면 될 거를 또 하다가 더 오래 길어지면 안 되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스프링 캠프에서 뵙고 지금 처음 보는 건데 그 이후에 좀 일찍 뭐 오월 초 정도에 복귀하지 않을까 막 이런 예상도 했었는데 어, 예상은 예상이었고 현실적으로 한 오월 이십일일에 첫 경기에 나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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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사실 좀 늦어진 거는 사실이고 뭐 이런 생각도 있었던 것 같아요. 구단도 마찬가지고 저도 그렇고 무리해서 올라갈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음.
그리고 제가 결국엔 뛰어야 되는 포지션은 유격수이기 때문에 말할 수 없는 뭐 여러 가지의 이제 뭐 구단과 또 이런 대화가 있었고, 네, 그래서 그냥 좀 더 안정적으로 가자.
네, 네.
팀도 지금 잘하고 있고, 네, 그래서 네, 조금 더 좀 보수적으로 갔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제가 듣기에는 엄청 관리를 좀 빡세게 한다. <laughs> 김하성 선수한테, 네.
네. <clears throat> 어, 일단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사실 감사하죠.
음.
어찌됐든 또 저를 에프에이로 데리고 왔고 또 그만큼의 기대가 있고 또 빨리 이렇게 쓰고 싶을 생각이 있을 텐데 그래도 또 구단에 또 플랜이 있는 것 같고요. 무리 안 시키는 계획을 또 저한테 이렇게 대화하면서 좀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또 저희 에이전트도 마찬가지고, 네, 그래서 조금 더 엄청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음.
예.
그러니까 메이저 선수단에 합류를 해서, 어, 샌디에고 원정 가서 또 인사도 하고 거기서 또 뭐 한번 검사도 받고 뭐 그랬었어요.
예. 네네네. <clears throat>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
근데 일단 그 펫코파크를 <laughs> 오랜만에 다시 방문한 소감은 좀 어땠어요, 당시?
음. 사실 그때가 이제 점검을 하러 갔던 거죠. 이제 경기 나가도 되냐라는 점검을 받으러 갔었을 텐데, 일단 샌디에이고에 갔을 때는 너무, 어, 너무 좋았죠.
음.
너무 감사하고 또 선수들도 오랜만에 보고, 예, 대화하고, 예, 너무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좀 기, 그때 상황은 뭐 별로였지만 샌디에이고 가면서 좀 기분 전환이 좀 됐던 것 같아요.
좀 안 좋았는데, 네. 음.
예.
아, 제가 좀 해석을 하면 이제 그 엘라트라치 박사한테 다시 검사를 받으면서 뭔가 좀 좋은 결과가 나오길 바랬는데, 예, 기대했던 것과 좀 다른 내용이 나와서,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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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delay가 됐었고 그래서 조금 기분이 안 좋았는데 그 뭐 사실 어쩔 수 없는 거죠.
네네. 본인 영상이 이렇게 전광판 나오고 막, 예, 팬들이 막 관중석에서 막 하성킴 하고 그랬을 때 좀 뭉클하셨을 것 같아요.
예. 어, 그냥, 그냥 좀 사 년 동안 했던 게 조금 막 생각이 많이 났던 것 같아요.
음, 음.
거기서 진짜 몸을 좀 사리지 않고 모든 걸 좀 쏟아 부었던 야구장이었기 때문에 사 년간 또 힘든 것도 있었고 또 엄청 좀 많은 좀 추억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가지고 예, 예, 좋았던 것 같아요.
음, 네. 어떤 선수가 제일 반가워하던가요?
어, 다 반겨줬어요.
<laughs> 음.
마차도 뭐 타티스 전부 다 반겨주고 클럽하우스를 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막 들었었죠, 그때.
네. <laughs> 맞아. 네.
예.
그 이제 오월 이십일일에 이제 이렇게 지명타자로 먼저 재활 경기에 나오면서, 어, 그 다음부터 이제 이번 이루수, 이루수로 나왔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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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점점 점점해서 유격수로 나오고, 그러니까 그 나름의 계획적으로 그렇게 움직이신 거겠죠.
예. 예, 일단은 뭐 사실 이제 사인할 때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플랜들이 있었는데 최종적으로 유격수를 봐야 되는 거고, 예.
음.
뭐 만약에 좀 유틸로 갔다면은 지금 이미 빅리그에 복귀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유격수로 좀 풀 시즌을 소화하기 위한 시간을 조금 더 지금 둔 것 같고 그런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수비가 좀 터프하고 또 송구 동작이나 이런 면에서 또 조금 더 신경을 쓸 수밖에 없겠죠.
예, 예. 네네.
그러다가 다시 햄스트링을 다-, 예, 부상, 물론 이제 큰 건 아니었지만 그러면서 좀 또 중단을 했을 때는 되게 <laughs> 아, 뭐 당연히 기분은 안 좋았을 거예요.
예. 그랬던 것 같아요. 뭐 사실 지금 처음에 이제 복귀 플랜과 지금 계속 이게 늦춰지다 보니까 좀 그랬는데 그래서 더 구단한테 좀 감사한 것 같아요.
음. 늦춰, 예. 음.
좀 세심하게 좀 이렇게 잘 봐주고, 예, 이런 시간을 주고 사장한테도 감사한 게 자기는 너 저의 야구 커리어를 지켜주고 싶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음. 예. 어.
일, 이 년 우리가 이런 게 아니라 나는 너의 앞으로의 야구 커리어를 좀 나는 더 지켜주고 싶다.
어.
그런 부분이 저한테는 선수로서 엄청 좀 감사하고 그렇기 때문에 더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재활할 때 어, 언론에는 사실 원래는 그 볼티모어전 복귀한다라고 이렇게 구단 통해서 이렇게 알려졌었단 말이에요.
네네네.
그런데 이제 선수는 플로리다로 다시 돌아간, 여기서 다시 돌아갔던 거잖아요.
네네네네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런 상황이어서.
네.
예, 근데 뭐, 이렇게 걱정은 안 들었어요?
어, 걱정은 전혀 안 했고요.
네.
약간 이런 느낌이었죠. 뭐 전진하기 위해서 잠깐, 네, 멈췄다.
음.
네, 두 발 더 가기 위해서 한 발 멈췄다 가는 약간 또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 구 일 만에 이제 복귀를 해서 이제 원정 오마 경기에서부터 나왔는데 최근 두 경기는 다 유격수로 다 나왔었어요.
네. 네. 네네네.
네, 괜찮아요?
이제는 거의 계속 유격수로 뛸 것 같고, 일단 유격수로 나가면은 사실 던지는 거나 이런 것들이 더 사실 강해요.
어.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지금 적응하는 과정 속에 있는데 거의 끝, 끝이 이제 보여서, 예, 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어. 네, 언론에서는 이제 유월 말 정도를 예상하는데 본인은 어떠세요?
예. 그래도 뭐 잘 된다면은 이번 주 안에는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음. 네.
예.
메이저리그 데뷔 후에 참 오래 좀 마이너리그 이렇게 다니면서 <laughs> 어, 이, 정말 드문 경험을 지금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렇죠.
<laughs>
예. 대부분이 다 선수, 여기 있는 선수들은 다 마이너를 거쳐서 오는 선수고, 저는 KBO에 있다 보니까 마이너 경험을 안 해봤는데 좀 찍먹한다 해야 되나?
네.
약간 막 예전에 막 선배님들이 말하던 막 그 눈물 젖은 빵, 그거는 좀 지금은 시대는 아예 아니고요.
네, 네. <laughs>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솔직히 그라운드 환경도 너무 좋고, 지금 트리플 A 그 지금 경기장을 한 세 군데 갔는데 솔직히 한국보다 훨씬 좋아요.
어, 그럼요. 네. <laughs>
어, 선수들의 야구는 진짜 좋은 환경에서 하고, 다만 힘든 거는 이동?
미정 궁금했어요.
뭐 한 일곱 시간 정도? 여덟 시간 정도는 버스로 가는 것 같고, 저도 한번 탔었고, 저는 이제 비행기를 타도 되는데 한번 그래도 경험해보고 싶어서 한번 버스 탔는데 힘든데 그래도 뭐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 비행기 타면은 예약을 빨리 해야 되는데 조금 생각하다가 비행기가 없는 거예요.
네네. 어. 네. 네. 음. 어. 네네.
그래서 막 좀 경유를 많이 하는데 어제도 새벽 다섯 시에 나와가지고 비행기 타고 여기 오니까 한 세 시, 한 세네 시 되더라고요.
아. 어디, 어, 어디 경유해서 왔어요?
뉴욕이요. 이제 빅리그는 사실 무조건 전용기 타고 끝나면 바로바로 가니까 아무것도 안 하죠.
그쵸. 그냥 거기서 버스 타고 그냥.
근데 여기는 제가 직접 짐 그거 해야 되고, 그래도 어찌됐든 이 어린 선수들이나 이런 선수들한테는 정말 시스템이 아, 이래서 얘네들이 마이너리그를 거쳐서 빅리그에 왔을 때 잘하는구나.
<laughs> 네. 음.
사실 한국이랑은 좀 많이, 진짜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음. 아까 그 버스 탔다고 했을 때 어디서 어디로 이- 이동하는 거였어요?
잭슨, 잭슨빌에서 여기로, 더럼을.
아, 아, 잭슨빌에서.
예.
아, 네. 아, 고, 잭슨빌하니까 <laughs> 고우석 선수가 생각나는데 여기서 한번 만났었죠.
예. 아니, 잭슨빌에서 만났어요.
잭슨빌에서 만났어요?
예.
아, 네네.
같이 저녁도 먹고, 많은 대화도 하고.
네.
예.
트리플 A에서 한국 선수 또 KBO 리그에서 뛰었던 선수를 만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것 같은데.
못했죠, 사실.
네.
제가 트리플 A 마이너를 내려올 거라고 뭐 생각도 사실 안 했는데 수술을 하면서 이렇게 오게 되고, 지금 오랫동안, 예, 지금 재활을 하고 있는데 쉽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음. 길, 길고 지루한, 예.
제 인생에 한 번이면 족한 것 같고, 근데 일단 야구 선수로서는 최상위급 수술이라고 봐야죠.
맞아요. 어깨 수술이었으니까.
재활을 하고 하는데.
네.
근데 뭐 힘듦이 있어야 성장을 하니까 다친 지 거의 일 년 가까이 되는데 뭐 멘탈적으로도 up down이 엄청 사실 심해지더라고요.
음,
화났다가 갑자기 괜찮았다, 막 정신이 막 제정신이 아닌 느낌의 <laughs> 이게 엄청 고비가 많아요.
음, 어, 음.
또 미국에 있고 또 좀 막 외로움의 싸움 막 이런 것도 막 많고 하다 보니까 좀 엄청 힘든데 좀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음, 뭐 이제 고우석 선수 만났을 때 지금 이제 디트로이트랑 계약이 돼서 갔는데, 네.
예, 예, 예.
좀 어때요? 그, 어, 사실 KBO 리그에서는 사실 이렇게 되게 잘 하던 선수가 미국 와서 어려움을 겪을 때의 그 과정들이,
어, 예, 예. 네네. 처음부터 조금 우석이가 약간 꼬였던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고, 그 상황, 상황이.
음, 네네.
근데 뭐 제가 우석이한테 해줄 수 있는 말은 한국에서 똑같이 해라.
음,
생각도 똑같이 하고, 너가 한국에서 아웃카운트 세 개는 제일 잘 잡았던 투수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생각으로 하면 미국에서도 똑같을 거다.
음,
어? 구속이나 뭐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아웃카운트 잡는 데 신경 써라. 그건 네가 제일 잘하던 거기 때문에 분명히 결과로 나올 거다.
네.
한국에서는 그렇게 막 알고 지낸 사이는 아니었기 때문에 미국 와서 이제 알고 막 이렇게 했지만 멘탈적으로 많이 좀 성숙해진 것 같고, 예, 여기 있으면서 당연히 엄청 힘들어 하지만 거기 안에서도 엄청 열심히 하고 즐기려고 하고 이런 것들이 어, 정말 대단하게 좀 느껴졌고, 저도 또 아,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더 잘해야겠구나라는 좀 그런 생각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네. 음. 네. 사실 시즌이 워낙 길고 또 많은 일들이 벌어지다 보니까 뭐 지금의 이정후 선수의 슬럼프나 또 김혜성 선수가 없는 기회에서 그래도 뭔가 역할을 해 나가는 그런 모습들 후배들 보면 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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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엄청 대단하죠.
음.
제가 겪었던 것들을 뭐 똑같이 겪고 있는 거고, 근데 뭐 저보다 훨씬 더 잘 하고 있고, 그래서 너무 대단하게 생각을 하고,
근데 이정후 선수가 좀 비슷하잖아요. 이게 김하성 선수 막 이렇게 가다가 또 체력적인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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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좀 비유를 하자면은 고등학생이 프로야구 들어가면 엄청 힘들잖아요. 수준이 다르고 경쟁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힘들잖아요.
네.
저는 그, 그 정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메이저리그에서 잘하려고 하는 게.
네.
왜냐하면 사실 많이 다르기 때문에 환경도 다르고, 그럼 당연히 어려운 거잖아요. 힘들고. 그런 와중에도 엄청 잘하고 있는 거고, 또 샌프란이 지금 잘하고 있고, 근데 초반, 초반도 그렇고 정후가 그렇게 못했으면 분명히 지금 순위에 있지 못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그만큼 정후가 지금 타격 외에도 팀에 좀 공헌하는 게 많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뭐 저는 사실 걱정하지 않고, 뭐 끝나야 또 본인 성적이기 때문에 지금은 계속 움직이잖아요.
네.
절반 정도 남았죠.
네, 네.
예, 그래서 뭐 충분히 반등할 거라고 생각하고, 그래도 어느 정도 잘했던 그런 기록을 찍은 적이 있다면은 다시 그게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정후도 많이 스트레스 받고 할, 하고 있는 건 저도 알고 있는데 좀 그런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예, 못한다고 아무도 뭐라 할 사람 없다.
음.
잘했으면 좋겠죠. 뭐 오타니 에런 저지처럼 했으면 좋겠죠. 근데 뭐 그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분명히 뭐 타격이든 사이클이 있기 때문에 돌아올 거라고 저는 좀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본인이 잘하지 않을까요?
음. 어, 그러면 chant, 정우리 chant와 haseongkim chant, 또 누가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laughs>
어, 제가 막 뭘 들어보질 못해가지고, 예.
아, 네, 네.
근데 뭐 제가 더 크지 않았을까요?
네, 네.
잘 모르겠어요. 간절해 보였나?
<laughs>
불쌍해 보였나? 예, 사람들이 더 응원을 많이 해주고 그랬던 것 같아요. 하도 열심히 막 뛰어댕겨가지고 막 그렇게 보였나 봐요.
아, 네. 네, 맞아요. 네.
예, 동양인이 와가지고 막, 야, 열심히 한다 이런 거.
<laughs>
예.
김혜성 선수가 종종 아, 아, 하성한테 연락해서 좀 조언도 얻고 많이 그런다라고, 특히 이제 힘들었을 때 많이, 예.
예. 예. 정말 혜성이가 정말 대단한 거예요. 근데 또 사실 저는 한번 혜성이가 메이저 올라오면은 쉽게 내리, 내려가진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음, 네.
타격을 완전히 못하지 않는 이상은.
음.
왜 그러냐면 일단 가진 툴이 너무 많아요. 수비, 주루, 이 두 가지가 너무 혜성이의 큰 장점이기 때문에 저는 수비, 뭐 주루 이런, 이 정도는 빅리그 레벨, 레벨 이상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잘할 거라 생각했는데 일단 타격까지 너무 잘하고 있어가지고, 예, 너무 대단하고 부상 없이 좀 끝까지 지금 하던 대로 잘 했으면 좋겠어요.
네. 음.
어, 네.
어, 사실 이제 지금 공격도 이제 사실 수비도 중요하지만 김하성 선수 입장에서는 이제 공격도 이제 더, 예, 빌드업이 돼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예, 예, 예.
좀 어때요? 타석에서요?
어, 좋아요.
어, 네.
예, 뭐 뭐 타율은 안 좋지만 뭐 그건 저는, 저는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있고, 만약에 좀 그런 것까지 생각을 했다면은 저는 더 차근차근 올라왔었어야 돼요.
네네. 음. 음.
근데 저는 그런 라이브나 이런 것도 안 하고 한 십 개월 만에 저는 바로 트리플 A로 와가지고 경기를 바로 뛴 거기 때문에, 예, 예, 그 밑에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타석수 소화하고 올라오는데 저는 이제 그냥 바로 트리플 A로 바로 온 거거든요.
네, 맞아요. 음. 음, 음. 원래 루키부터 얘기하다 나, 나왔었는데, 예. 네. 네.
사실 트리플 A로. 그래서 뭐 타석 뭐 이런 거는 뭐 초반에는 정, 정말 힘, 사실 좀 힘들더라고요.
음.
십 개월 만에 막, 예, 막 구십칠 마일, 막 오 마일 봐버리니까 조금 힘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뭐 다 적응됐고, 지금은 결과보다는 타석에서 움직임, 공 보는 거, 스트라이크 존 형성을 시키는 게 제일 사실 먼 관건이었고, 근데 그게 이제 좀 잡혀서, 예, rehab 경기다 보니까 그냥 좀 결과보다는 그냥 타석에서의 좀 그런 움직임 체크?
공을 보니. 예, 예. 음. 음. 음, 네, 네.
이게 더 큰 것 같아요. 이제 빅리그에서는 그렇게 안 되죠.
네.
빅리그에서는 어, 집중력도 다르고 그럴 텐데 타석에서는 엄청 만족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아, 네. 그건 어때요? 그러니까 첫 경기에서부터 도루를 하셨는데, 네네.
예.
그런 어떤 부상이나 이런 거에 대한 두려움? 이런 건 없어요?
어, 처음에는 있었어요.
네.
그래서 리드도 안 나가고 슬라이딩 안 하려고 그러고 어쩔 수 없이 불안감이 있었는데, 지금 이제 왔을 때는 이제 곧 빅리그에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백 퍼센트의 몸으로 올라가서 좀 복귀하자마자 좀 많은 좀 도루랑 좀 이런 걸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연습하고 있는 거예요.
음. 네. 음.
지금 리드도 많이 나가고 견제 오면은 뭐 슬라이딩도 하려고 하고, 근데 견제를 잘 안 하더라고요.
음. <laughs>
근데 뭐 지금 도루에서 헤드 슬라이딩도 하고 수비 나가서도 슬라이딩하고 타격도 마찬가지고 수비도 마찬가지고 주루도 마찬가지고, 저는 지금 결과를 내려온 게 아니기 때문에 스프링 트레이닝을 지금 여기서 하는 거예요.
네, 네. 음.
근데 그거보다 조금 더 강도는 높지만 조금 더 편한 상태에서 내가 그냥 하고 싶은 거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마지막으로 <laughs> 그래도 또 응원 보내주시는 팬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많이 좀 늦어져서 뭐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고 많은 응원도 보내주시고 있는데 곧 복귀를 할 것 같고요. 어, 많이 기다려주신 만큼, 어, 더 좋은 모습으로, 예, 열심히 뛰겠습니다. 예, 항상 감사드립니다.
인터뷰를 마친 김하성 선수는 한국 시간으로 유월 이십오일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 더럼불스 애슬레틱 파크에서 멤피스 레드버즈와의 마이너리그 트리플 A 홈 경기에 이 번 유격수로 선발 출전해서 사 타수 삼 안타 이 볼넷 일 타점 일 득점으로 맹활약하며 팀의 십오 대 육 대승을 이끌었습니다. 김하성 선수가 재활 경기에서 삼 안타 이 볼넷으로 다섯 차례나 출루한 건 이날이 처음입니다. 김하성 선수가 인터뷰에서 말했듯이 빅리그 복귀가 얼마 안 남았다는 걸 경기력으로 보여줬는데요.
김하성 선수는 일 회 첫 타석에서 멤피스의 좌완 선발인 퀸 매튜스를 상대로 투 앤 원 카운트에서 사 구째 바깥쪽 체인지업을 받아쳐 중전 안타를 만들었습니다. 타구 속도가 백 점 사 마일이나 나왔습니다. 일 대 영으로 앞선 이 회 말 일 사 일, 이 루에선 칠 구 풀카운트 승부 끝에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김하성 선수의 볼넷으로 일 사 만루 찬스를 잡은 더럼불스는 밀어내기 볼넷으로 일 점을 보탠 뒤 이 사 만루에 터진 만루 홈런으로 이 회 말에만 오 점을 더해 육 대 영을 기록합니다. 김하성 선수는 사 회 말 선두타자로 나와 바뀐 투수인 마이클 고메즈를 상대로 투 앤 원 카운트에서 사 구째 팔십오 점 일 마일의 커터를 공략해 중견수 앞 안타를 만듭니다. 김하성 선수는 십 대 삼으로 앞선 오 회 말 네 번째 타석에선 우완 잭 웨이스를 상대로 헛스윙 삼진을 당했고 칠 회 말 일 사 후 다섯 번째 타석에서 또다시 볼넷으로 출루한 뒤 팔 회 말에는 이 사 일 삼 루 타석에서 칠십팔 점 삼 마일의 커브를 받아쳐 내야 안타를 기록합니다. 그 사이 삼 루 주자가 홈을 밟게 되면서 타점도 올립니다. 이날 노스캐롤라이나 더럼 날씨가 사십 도 가까이 오르는 등 엄청난 무더위 속에서 경기가 진행됐는데요. 김하성 선수는 교체 없이 경기를 끝까지 마무리했고 더럼 불스는 십오 대 육 승리를 거뒀습니다. 경기를 마치고 선수들과 하이파이브를 한 김하성 선수가 다소 지친 모습으로 더그아웃으로 들어와서 짐을 챙겨 클럽하우스로 이동했는데요. 다음은 경기 전 진행된 더럼불스 감독이죠. 모건 엔스버그 감독과의 인터뷰를 소개합니다.
Kim is doing really well, and he had a, a big injury, and that takes time to heal, but he is incredibly athletic, and his, his body's really healing quicker than it normally takes for that type of surgery. Um, he's a tremendous talent. He is a very, very good baseball player, and I think that he's very close to returning uh, to the big leagues. Sure. So it was a very minor kind of strain. It wasn't one that had blood that was, you know, showing up. It was more something that kind of just pulled on him. Okay. So he had a chance to go back to Port Charlotte, do some rehab on that, and came back to Omaha and, and looked great. Yeah, so the range is there. I mean, he he has a very good baseball mind, and he has a knack for knowing where the ball is going to be. And you can't teach that. That's just something that he has. He's been he's been given that. He's always in the right place. And yeah, he's been making the plays, all of the plays that that have been hit to him. It hasn't been a, a ton of plays, but he's been making all those plays. He's turned the double play. So I think he's I think he's close.
I wish I knew. Although I am the triple A manager, I'm not really privy to those types of conversations. I think what's most important is we want to make sure that Kim feels good. We want to make sure that everything is back to normal. Um, but I, I don't get told when those timelines would be. Yeah, I mean, I think that if there were, if there was a, a need necessary right now, he could fly up and play in the big leagues. I think what's most important to us in our organization, though, is we want to do right by the player and make sure that they, too, feel comfortable, that they feel confident enough, because the big leagues is very difficult. And so you want to make sure you have all of your weapons when you go up there. But I absolutely think he could play in the big leagues today, tomorrow. Th- this guy is one of the best players in Major League Baseball, and Major League Baseball has the best, most difficult baseball in the world. I don't have any advice for, for Kim. I mean, he's a tremendous talent. He is a hard worker, and he really is a joy to manage.